여러 명 사람이 타고 있었어. 사람이 줄 서서 타고 있었는데 중간에 어떤 아저씨가 카드를 찍었는데 카드에 돈이 없다고 멘트가 나와. 충전해야 된다고. 그래서 내가 그랬지. 아저씨 충전하세요. 카드에 돈이 없대요. 카드에 돈이 없대요. 카드가 안 찍혔어요. 충전하세요. 알았대. 그래 내가 얘기하니까 알았대. 알았다고 하더니 뒤로 그냥 들어가. 들어갔으면은 이 아저씨가 뭐 현금을 내든가 뭔가 행동이 있어야 되는데 자리에 앉더니 그냥 무시하고 가만히 있어. 그냥 무임승차로 그냥 갈 기색이야. 그래서 내가 그랬지. 아저씨 카드에 돈이 없대요. 요금을 내셔야죠. 요금을. 카드에 돈이 없대요. 내가 그랬지. 그냥 알았대. 아, 내가 약이 오르겠어 안 오르겠어? 짜증이 나겠어 안 나겠어? 그러면서 뭐 이상한 뭐 공산당 얘기까지 나와. <laughs> 자, 공산당은 왜 나와 거기서?
Oh my God!